약 300m 전방에서
아! 아씨, 잘못 왔어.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오랜만이죠? <laughs> 제가 그동안 머리도 바꿨답니다. 어때요? 머리 괜찮아요? 갈색깔인데 원래 살짝 붉은 색깔이었는데 색감이 좀 빠졌어요. 잘 어울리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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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쁘다. 이쪽으로 이렇게 걷나봐요. 응? 어디 갔지? 아, 이거를 고정시키려고 여기도 자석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귀여워. 저는 이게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귀엽죠, 이거? 아, 너무 작아. 새끼손가락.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 이건 진짜 보자마자 안 사면 안 된다. 카피바라. 너무 귀엽죠? 귀여워. 핑크 카피바라. 핑크 카피바라 본 적 있어요? 저는 처음 봤거든요, 소품샵에서. 근데 귤도 있음. 아, 한라봉? 귤인가 한라봉인가? 귀여워. <laughs> 이거는 제가 여행하는 동안 하도 많이 만져가지고 살짝 좀 탁해졌죠? <laughs> 말랑이에요. 이거를 빼서 만지기에는 이게 살짝 좀 끈적끈적해요. 그래서 냄새도 조금 별로야. <laughs> 느낌 최고.
안에 딸기 맞나? 딸기 맞는 거 같죠? 이거 진짜 이 부분 진짜 부드러워.
통조림 막.
야, 니 뭐 할 거야? 니 뭐 할 거야?
아, 나 너무 고민돼.
아, 나 뭐 하지?
아, 근데 이거 진짜 이쁘긴 해.
아, 근데 이것도 예쁘다. 니 아까 또 뭐 맘에 든다 했어?
야, 나 통과제리 한번 해볼게.
통과제리?
아, 근데 저거 귀엽긴 해. 알리에? 아니 이거 테무 아이가?
근데 이게 살짝 팔아도 맞아?
아, 이렇게 하면 돌리네. 아, 맞네.
니 뭐 나왔어?
아, 어,
와, 톰이다. 6,000원, 6,000원짜리 톰.
아, 야, 이거 중에 그거네. 네 개 중에.
몰랐나?
아, 나 이제 알았어.
야, 그냥, 야, 미안한데.
야, 그냥 막 하는데. 짜증나, 씨발. 야, 6,000원. 씨발, 짜증나.
6,000원. 아, 일단 니 뭐 하고 싶어?
나?
나 이거.
나는
아, 근데 이거 잘 안 걸릴 것 같지? 왜 이렇게?
그니까. 난 틴트.
이거 해라. <laughs> 이 색깔?
아, 아니, 나 이거, 이 색깔. 자, 돌립니다.
응. 야, 자, 얼핏 보면 뭔데?
어딨어?
어, 나다. 뭐야?
어? 어, 진짜다!
야, 무슨 색깔이, 무슨 색깔이 니야?
야! 아, 이거 듯. 와, 귀여워!
아, 저 세 번째 거네. 열려?
장식 아이가?
아닌 듯, 아닌 듯, 아닌 듯.
야, 뭔데? <laughs> 장식이네.
<laughs> 얘 쓸라고 이거 골랐거든.
아씨.
<laughs> 아, 세게 해봐, 세게.
아, 에? 응? 어? 어? 어?
야!
대박.
<laughs> 빠졌다.
야, 씨.
여기에 꾸밀 수 있어요. 마음대로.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안 다쳐요. 하나는 됐네요. <laughs> 귀여워. 코잉크 너무 좋아.